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1장 7절부터 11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스가랴 선지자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날은 다리오 왕 제2년 11월 24일이었습니다. 처음 말씀을 받았던 날이 8월이었으니까 3개월이 지난 때였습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받은 날이 같은 해 9월 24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학개 선지자가 선지자 임무를 마친 지 한 달 후에 선지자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8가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8가지 환상 중 첫 번째입니다. 이 첫 번째 환상에 대한 내용이 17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이어지는 17절까지에 나온 내용을 고려해서 해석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환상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17절까지 보게 된다면 조금 이해하기 쉽습니다. 처음 나오는 환상의 배경은 골짜기 속에 화석류 나무가 있었는데 그 사이로 붉은 말을 탄 한 사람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앞에 있는 붉은 말을 탄 사람이 위엄 있는 분이고 그 뒤에 보이는 말들에 탄 사람들은 붉은 말을 탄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로 보입니다. 그때 스가랴 선지자가 이들이 무엇이냐고 스가랴 선지자와 이야기를 나누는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지금 보고 있는 환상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정직하게 물어본 것입니다.
그러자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해주는 천사가 이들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고 말한 후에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사람이 말해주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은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루 살펴보라고 보낸 하나님의 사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인 천사들로 하여금 세상을 살펴보도록 명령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시며 또한 그 모든 일을 천사들을 통해 확인하고 그 모든 상태를 보고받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환상이기 때문에 선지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페르시아 제국의 황제처럼 여러 사신들을 보내어 제국의 각 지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확인하고 보고하도록 하는 모습처럼 이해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천사들의 보고를 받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환상에서 우리가 받는 교훈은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나라에 대해 관심이 많으시다는 것이며 그들의 사정과 형편을 천사들을 통해 확인하시고 명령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 대해 관심이 많으십니다. 우주가 방대하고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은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온 세상을 두루 다닌 자들이 화석류 사이에 거하시는 여호와의 천사에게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이것은 고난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과는 달리 온 세상은 평안하고 조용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유다 백성들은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있고 성전을 건축하느라 많은 수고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상 나라들은 평안하고 안전하게 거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종종 이런 상황에 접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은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시련과 고통 그리고 극심한 가난 가운데 겨우 살아가고 있는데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자들, 속이는 자들, 악한 말과 사특한 자들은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때 큰 실망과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면 이와 같은 고난은 당하지 않게 하실 텐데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느냐고는 원망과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를 잊으시거나 실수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정확히 알고 계시며 하나님의 모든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시편 23편 4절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으며 그 길을 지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처럼 생각이 되고 내가 고난 가운데 죽을 것 같은 두려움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길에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 있다면 나는 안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하시는 분이시며 사망의 골짜기에서 나를 노리는 원수들을 정확히 알고 계시며 그들로부터 나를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방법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두려움이나 원망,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실 수 있도록 그분의 통제 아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3절부터 25절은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어려움 중에 있을 때 내 옆에 서 계신 분은 누구이십니까? 태풍으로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바울도 그의 곁에 서 계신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하나님의 계획대로 정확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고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